안녕하십니까. 원주시장 원강수입니다. 올해도 열심히 뛰어주신 조주복 민간위원장님과 민간위원님들, 그리고 여러 공공위원님들과 뒤에서 묵묵히 지원해주신 공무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손길 덕분에 어려운 이웃들에게 희망을 전하고 복지 사각지대를 찾아 도움을 드릴 수 있었습니다. 모두의 따뜻한 마음이 모여 원주시가 더 큰 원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번 성과 보고회를 바탕으로 내년에도 원주시의 촘촘한 사회복지망을 구축하는 데 여러분께서 큰 힘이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모두 행복하고 따뜻한 연말 보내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금년 한 해 처음 겪는 폭염 속에서 우리 지역 주민들의 사각지대 발굴을 위해 애써주신 여러분들의 노고에 감사 인사드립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지역과 현장에서 시민들을 위해 애써주신 협의체 위원님, 실무진, 그리고 우리 공무원들 여러분들 열심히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협의체 발전이 곧 시민들의 행복으로 이어집니다. 행복한 원주를 위해 애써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변함없는 여러분들의 관심을 부탁드리며 우리 대표협의체도 더욱 열심히 여러분들을 응원하며 뒷받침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건강과 가정의 행복을 기원드리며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유난히 더웠던 올해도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이월 이십칠일 일 차 대표협의체 회의를 시작으로 칠월 사일 이 차, 구월 이십일 삼 차 회의까지 외부이사 추천 활동을 위한 준비, 연차별 지역사회 보장 계획에 대한 심의를 잘 진행하였습니다. 협의체 활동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이월 육일 실무협의체 위원님들과 실무분과 사업을 선정하고 예산을 결의하여 실무분과별 활동을 예고하였습니다. 적은 예산으로 예산 조정에 많은 어려움이 있는 해였습니다.
이월 십육일에는 이천이십삼 년 연차별 계획 시행 결과에 대한 평가를 위하여 평가위원회가 있었습니다. 계획되었던 사업에 대한 결과를 확인하고 복지부 평가 지표에 의한 평가를 진행하였습니다. 원주시 보장계획 모니터링을 위한 모니터링단 회의가 유월 사일 기획회의를 거쳐 현장 모니터링 활동 후 칠월 이십삼일에 자문위원단과 함께 모니터링 결과 보고와 피드백이 진행되었습니다. 강원도에서는 보장계획 역량 강화를 위한 교육과 컨설팅을 해주셨습니다. 열심히 공부하느라 애쓴 날이었습니다. 성매매 근절을 위해 지역 인사들의 챌린지를 촬영하고 퇴근 시간 후에는 거리 캠페인도 실시하였습니다. 우리 부모님들의 고민은 원주의 아동 청소년들의 안전과 놀이문화였습니다. 하여 아동 청소년들이 안전하게 즐기고 이용할 수 있는 놀이 안전지도를 제작 배포하였습니다. 사월 이십일 행구수변공원에서 제팔 회 장애인식 개선 캠페인이 열렸습니다. 올해는 강릉원주대학교의 적극적인 예산 지원과 사회복지학과 학생들의 부스 운영 참여로 그 어느 때보다 풍성한 캠페인이 진행되었습니다. 계속 발전되는 캠페인이 매우 뿌듯합니다. 오월 이십삼일 사회복지사들의 소통과 네트워크를 위한 초록불데이가 진행되었습니다. 실무자들이 함께 모여 공연도 즐기고 협력 활동으로 좋은 교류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월 삼십일 일박 이일로 동고동락 워크숍을 다녀왔습니다. 늘 인솔만 하던 여러분을 모시고 스트레스도 날리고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을 함께하여 좋은 팀빌딩 모습을 이루었습니다. 어르신들의 응급상황 시 의료정보 전달로 효과적인 대응을 지원하고자 응급의료카드를 제작 배포하였습니다. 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실무자들의 전문성 향상을 위해 에고그램을 통한 의사소통 능력 향상시키기 교육이 있었습니다. 실습형 교육으로 만족도 높은 교육이었습니다. 원주시의 민관학 협력 우수사례를 공모하여 사회복지 대축제 행사장에 우수사례 전시도 하고 시민 투표를 진행하였습니다. 많은 참여에 감사드립니다. 시월 십일에는 일박 이일로 지역사회보장협의체 강원도 대회에 다녀왔습니다. 다른 시군의 활동도 공유하고 좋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변함없이 발전하는 건 각 분과별로 실무자들이 모여 서로 소통하고 논의하는 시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네트워크 분과는 올해도 지역의 네트워크 확대를 위해 고민하시고 노인분과는 늘 어르신 복지와 실천을 위해 노력합니다. 보건의료분과는 복지 영역에 보건의료 전문적 역량을 더하며 복지기획분과는 지역의 복지와 민간협력을 지키고자 합니다. 아동 청소년 분과는 아동과 청소년들의 행복을 젊음의 패기로 지켜갑니다. 여성가족분과는 늘 약자, 피해자, 가족, 주민들의 아픔을 지키고자 합니다. 장애인 분과에서는 장애인 복지를 위해 스물네 시간이 부족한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통합사례분과는 매월 케이스 슈퍼비전에 대상자 사례관리기관들이 협력하고 문제 해결을 위해 노력하고 계십니다. 읍면동 협의체의 활성화와 지역의 행복을 위해 올해도 이십오 개 읍면동의 위원장님들은 지역에서 많은 활동을 해주셨습니다. 지역의 복지자원 발굴과 사각지대 발굴을 위해 불철주야 애쓰시는 우리 이십오 개 읍면동은 마을의 행복을 굳건히 지키고 계십니다. 각종 나눔활동, 주거지원활동, 안보 확인도 하시고 지역의 보호체계를 구축하고 확대하시느라 하루하루가 바쁜 한 해를 보내셨지요. 틈틈이 명절 지원도 하고 도시락, 반찬도 배달하시고 취약계층의 건강과 생활을 지키는 활동이지요. 마을의 지킴이로서 봉사하는 것에 보람을 느끼는 위원님들의 활동은 진심이 없으면 정말 어려운 활동입니다. 올 한 해 동안 지역에서 기금 조성으로 부자 동네 만드시고 어려운 이웃을 보살피고 주거 지원에 맛있는 손맛도 보여주시고 틈틈이 역량 강화 교육까지 활기차게 활동하신 우리 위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내년에도 원주시를 잘 지켜주실 거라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또 뵙겠습니다.